시즌투로 돌입하게 된 에이스레이서, 현재까지 다양한 차종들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차량들이 좋은지, 어떤 차를 골라야 될지 소개해볼게요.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스피드스터는 일 순위로 엑스칼리버를 추천드립니다. 주행에 자신 있다면 아직 엑스칼리버는 현역이거든요. 가속을 최대 세 번까지 받을 수 있는 triple thrust는 다른 차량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순간 가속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월하는데 굉장히 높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요. 상황에 맞게 가속을 몇 번 할 건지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한 메리트로 다가왔고요. 직선 위주의 트랙이 많은 에이스레이서에서 직발이 빠르다는 건 굉장한 장점이거든요. 그걸 입증하듯 타임어택 이벤트에서 도배가 될 정도로 대다수의 랭커들은 엑스칼리버를 사용하고 있고 오피라는 평을 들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팀원 중에 엑스칼리버 고수가 한 명 있다면 뭐랄까 되게 든든한 느낌을 받아요. 하지만 좋은 만큼 마스터하기도 꽤 어려운 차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속도가 너무 빨라지게 된다면 컨트롤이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트한 코너가 많은 트랙들에선 고수들도 꺼려할 정도로 그 한계가 명확해지고요. 그래서 연습량이 많거나 기록 내기를 좋아하는 고인물분들이라면 엑스칼리버를 적극 추천드릴게요. 지티알의 궁극기는 무한 대시입니다. 궁극기를 쓰면 무한 순간 부스터를 쓸 수가 있고 궁극기를 쓸 때마다 최고 속도가 올라가는 등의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 앞서서 엑스칼리버 속도가 너무 빨라서 하드 맵에서 한계가 보인다고 했는데요. 지티알은 그런 트랙들에서 엑스칼리버의 대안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무한 대시는 쓰는 즉시 부스터 게이지를 충전시켜주고 부스터와 궁극기를 함께 사용하면 가속력 증가와 내구도 증가까지 얻게 되고요. 게다가 멀티에선 내구도 버프까지 받는 지티알의 무한 대시는 굉장한 메리트더라고요. 스피드스터 중에 보기 어려운 사륜을 넣어줌으로써 컨트롤이 다른 차들보다 좀 더 정교하게 다룰 수 있고요. 계속 탄력을 받으면서 라인을 깔끔하게 유지하기도 좋고 실수가 생겨도 쉽게 만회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엑스칼리버의 대안으로 타임어택 랭킹에서 자주 보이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력만 있다면 멀티에서도 엑스칼리버 한번 겨뤄볼만 해요. 지티알은 무료로 푼 차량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그리고 무과금 유저분들에게 일 순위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스피드 셉터는 시즌투 비밀 상자로 판매되고 있는 샤이닝입니다. 아직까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업그레이드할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다 보니까 현재 이 차량이 빛을 보지 못하고 있지만 앞으로 포텐셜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궁극기는 순간이동을 하는 팬텀 플래시, 벽뿐만 아니라 상대랑 닿기만 해도 순간이동이 발동돼요. 복합굴절에서 순간이동을 써버리면 그냥 앞으로 날아가 버릴 수가 있어요. 연속 코너에서 팬텀 플래시를 발동해버리면 어려운 코너들 뭐 그냥 바로 스킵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드 트랙류에서 진가가 드러나게 되고요. 게다가 몸싸움을 하면 버프를 받는 능력치가 있는 만큼 멀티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만타는 랭킹전 완주 구십 회 시 누구나 얻을 수 있는 무과금 차량입니다. 구십 회 완주라는 게 물론 오래 걸리는 건 맞지만 좋은 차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접촉만 한다면 상대를 뒤로 보내버리고 자신은 텔레포트에서 앞으로 갈 수 있는 꽤 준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점이 특징이겠네요. 다음으로 소개할 차량은 디스럽터와 로터스입니다. 이 두 차량은 scrambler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가 이걸 맞았을 때 이씨유 능력치가 순간적으로 없어지면서 느려지게 됩니다. 무과금 유저분들은 디스럽터 획득이 가능하고 로터스는 일정 금액 이상 과금하면 보너스로 주는 차량이에요. 둘 다 같은 scrambler skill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둘 다 가지고 있고 레벨도 똑같다 하면은 두 차량 트랙 버프 확인해 보시고 트랙에 맞게 다르게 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타이탄은 랭킹전에서 <laughs> 마주치고 싶지 않은 차량 중 하나인데요. 한번 걸리면 그 지옥을 못 벗어나거든요. 공중에서 무한 미사일이 날라오고 계속 조종 제어가 걸리면서 사실상 주행을 못하게 만들어요. 서포터나 인터셉터가 버프를 걸어주려면 팀원이 가까이 있어야 되는데 타이탄의 발에 묶여버리면 그냥 답이 없어요. 빨리 치고 나가는 것만이 승부수입니다. 그리고 속도도 빠르다는 평가가 있는 만큼 순위 경쟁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일 순위로 촉매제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즌 일 시즌 패스 보상이었죠. 현재는 만 오천 원으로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촉매제입니다. 촉매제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자신을 희생해서 팀원들에게 버프를 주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느린 차이기 때문에 상위 티어로 갈수록 우리 팀이 잘해줘야 되는 딜레마가 생기곤 하는 차이기도 합니다. 물론 자신이 하위권으로 내려가게 되겠지만 그만큼 팀원들이 빨라질 기회, 확정적으로 일 등을 사수할 확률이 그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무과금 분들에게는 촉매제 대안으로 현재 이벤트 중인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추천드릴게요. 패시브 스킬만 다르지 이게 같은 능력이거든요. 이더입니다. 팀원들에게 궁극기 게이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궁극기를 쓸 때마다 가속과 투명화가 진행되어서 몸싸움 없이 순위 타기에 괜찮아요. 충분히 무과금으로도 획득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점도 장점이겠네요. 같은 미래 차원을 쓰는 애스턴 마틴 뱅퀴시와 다른 점이라면 이더가 패시브 스킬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이더가 지속적으로 속도 강화를 해주니까 고수분들이 많이 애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에이스레이서 현재 포지션별 대장차를 알아봤습니다. 교차 검증에 도움을 주신 디알에프 펠릭스님, 재왕님, 그리고 드리프트 클럽분들 감사드리고요. 유용한 정보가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